나의 하나님, 내가 주를 높이고 영원히 주의 이름을 송축하리이다. 왕이신 나의 하나님, 내가 주를 높이고 영원히 주의 이름을 송축하리이다. 왕이신 나의 예수님, 왕이신 나의 예수님, 내가 주를 높이고 영원히 주의 이름을 송축하리이다. 왕이신 나의 성령님, 왕이신 나의 성령님, 내가 주를 높이고 영원히 주의 이름을 송축하리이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우리를 사랑하셔서 이 새벽에 우리를 깨워주시고 새벽 제단으로 하나님 앞에 정렬하게 하시니 주님 감사합니다. 지난 석 달 동안 예레미야서를 통하여 우리에게 교훈하시고 말씀하여 주셨습니다. 오늘이 예레미야서 구십세 번째 시간입니다. 새벽마다 주신 말씀 우리가 잘 마음판에 새기고 어떻게 할 때 하나님이 진노하시는지, 어떻게 할 때 그 사람을 회복시키시고 하나님이 목적하에 두시는지 우리가 잘 새겨서 오늘의 삶에 적용할 수 있는 우리 모두 되기를 원합니다. 오늘도 예레미야서 마지막 시간을 통하여 우리에게 주는 주의 음성 듣기를 원하오매 우리 각 사람의 꼭 필요한 말씀을 말씀하여 주시고 또 때에 맞는 기름 부음과 은혜를 우리에게 채워주셔서 이 세상 삶에서 승리자의 삶, 돌파자의 삶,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을 살아내게 하옵소서. 예수와 하마시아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새벽에 일어나 하나님을 예배하는 여러분을 축복합니다. 자, 우리가 새벽마다 말씀 강의를 하고 있는데 오늘이 예레미야서 마지막 시간입니다. 예레미야서를 석 달에 걸쳐서 오늘 구십세 번째 시간이거든요. 예루살렘은 어떻게 파괴되고 마는가? 누가 죽임을 당하고 누가 포로로 잡혀가고 마는가? 근데 그 마지막에 기록한 여호야긴 이야기를 통하여 우리에게 어떤 소망을 주고 있는가? 그런 말씀을 우리가 오늘 살펴볼 것입니다. 자, 오십이 장 십칠 절. 어제 잡혀가고 왕도 두 눈이 뽑히고 아들들은 죽고 고관들은 죽임을 당하고 포로로 잡혀가고 이 땅에는 힘없는 사람들만 남겨두었더라. 그래서 갈대아 사람은 여호와의 성전, 하나님의 집에 있는 그 기구들을 탈취해가기 시작하는 이야기가 십칠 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호와의 성전의 두 놋기둥과 받침들과 여호와의 성전의 놋대야를 깨트려서 하나님이 성전에 있는 그 기구들을 깨트려서 부수어서 그 놋으로 바벨론으로 가지고 가더라. 여러분, 이 그림이 기억나십니까? 제가 열왕기 강의할 때 솔로몬 성전의 구조도를 여러분에게 보여주신 적이 있어요. 그죠? 그 가운데 기둥이 복인과, 아, 보아스와 야긴 두 기둥이고, 그죠? 그 다음에 놋받침이 있고, 그리고 놋대야가 있고, 한바다라고 하는 그 물두멍 역할을 하는 그 여러분 저 그림이 기억나시죠? 그죠?
그러니까 저기 있는 두 기둥, 그리고 놋받침들, 놋대야들, 저걸 다 부수었다는 거예요. 성전을 부수었다는 것은 하나님의 집이 파괴됐다는 거예요. 나중에 성전조차 다 불태워버렸으니까 뭐 그건 우리 결론 알고 있는 거예요. 근데 거기서 자기들이 가져갈 것, 놋을 다 부숴서 가져가고 그 그릇들이나 있는 것을 금, 은으로 된 것, 그거 다 가져간 이야기가 바로 지금 기록되어 있는 거예요. 우리가 이렇게 솔로몬 성전이 지을 때는 이렇게 지었다라고 보았던 그 그림이 지금 다 파괴되고 마는 놋받침, 놋기둥, 놋대야, 한바다로 표현했던 저 물두멍 다 부서져 버렸다는 거예요. 그래서 가마들과 부삽들과 부집게들과 주발들과 숟가락들과 성전에서 모든 놋그릇도 자기들이 쓸만한 것은 다 가져가, 태우기 전에 다 가져갔다는 거예요. 쉽게 말해서. 십구 절 사령관은 잔들과 화로들과 주발들과 솥들과 촛대들과 숟가락과 바리들 중에서 금으로 만든 것과 은으로 만든 것은 또 금이니까 은이니까 가져갔겠죠. 그죠? 성전에 있는 기구, 모든 그릇, 모든 촛대들, 뭐 숟가락까지 금으로 만든 거, 은으로 만든 거 다 가지고 끌어모아서 자기들 나라로 가져갔다더라. 그래서 솔로몬 왕이 <clears throat> 여호와의 성전을 위하여 만든 두 기둥, 조금 전에 봤던 두 기둥과 한 바다, 가운데 바다. 자, 다음 그림 좀 볼까요? 어, 이 그림을 보면은 여러분들이 좀 더 기억이 날 것이, 저게 두 기둥 그림이잖아요. 그죠? 두 기둥 그리고 저게 수레로 실었던 저 받침과 저 소로 이렇게 받쳐졌던 그림들, 그죠? 저 본 적이 있죠. 그죠? 저게 조금 전에 그림으로 보았던 것을 조금 이렇게 형상화 시켜 놓은 것이 저 그림입니다. 저것, 그리고 한바다, 그리고 저 놋그릇들, 그 다음에 그 받침대들 다 가지고 쓸어갔다는 이야기를 그렇게 표시하고 있죠. 다시 한번 그림으로 보겠습니다. 아, 우리 말씀으로 보겠습니다. 솔로몬이 여호와의 성전에 만든 두 기둥, 조금 그림으로 봤던 두 기둥과 한바다 가운데 있던 큰 어떤 노, 어, 그 물두멍 역할을 하는 한바다와 그 받침대에 있는 열두 마리 소와 그 모든 것을 자기들이 끌어갔는데 그 놋무게는 헤아릴 수 없을 정도로 많은 것들을 탈취해 갔더라, 뺏어갔더라, 그 이야기죠. 자, 이렇게 성전이 파괴되도록 한 이유가 하나님이 성전을 성전답게 제대로 관리하지 못하니까 결국 하나님은 바벨론 군대를 그 땅에 보내시고 하나님이 집에 있는 모든 기구들을 다 부수어버리고 탈취해 갔다는 것이죠.
그래서 그 기둥이 있었는데 한 기둥 높이가 뭐 십팔 규빗이고 둘레는 십이 규빗이며 뭐 그 두께는 손가락, 뭐 내 손가락 두께이며 하고 그 어떤 크기를 기록해 놨습니다. 이십이 절 그 기둥에는 논머리가 있었고 높이는 다섯 규빗이었고 거기는 망사와 석류가 다 놋으로 돼 있고 또 다른 기둥에도 이런 석류 모양이 있었던 것. 이 모든 것을 부수고 이 모든 것을 탈취해간 바벨론 군대라는 것이죠. 그 삼에는 석류가 박혀 있었는데 크게는 아흔여섯 개의 석류가 박혀 있었고 그 기둥에 둘린 건물 위에는 석류는 도합이 백 개 정도 있었더라. 뭐 우리가 처음 만들었을 때 살펴본 그 모양을 지금 다시 기록하면서 그 모든 것이 다 부서지고 다 깨트려지고 하나님이 성전에 봉헌됐던 그 물들이 그 이방인들에서 탈취당한 모습을 지금 마지막 예루살렘이 함락당할 때 모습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 사령관이 대제사장, 대제사장 사로잡아야 돼. 쓸만한 사람 사로잡아갔다 했죠. 대제사장 스라야를 사로잡아가고 부제, 아, 부제, 제, 부제사장 스바냐를 사로잡아가고 성전 문지기 세 사람도 사로잡아. 이게 지금 누군가 누구를 포로로 잡아가는 것을 구체적으로 대제사장, 부제사장, 그리고 성전 무기 이런 사람들을 사로잡은 사람들을 구체적으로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십오 절 성 안에서 닥치는 대로 이제 사람들을 잡았겠죠. 그 중에서 바벨론에 항복한 사람과 끝까지 대적한 사람이 나누어지겠죠. 그죠? 그래서 잡았으니 군사를 거느린 지휘관 한 사람도 잡았고 또 성중에서 만난 왕의 내시 일곱 명도 잡았고 군인을 감독하는 군 지휘관 서기관 하나와 성 안에서 만난 평민 육십 명도 잡아서 다 포로로 잡아갈 사람 잡아서 이제 왕 앞에 데려가서 신문하고 죽일 사람 죽이고 살릴 사람 살리는 그들의 어떤 판결이 이후에 일어난 이야기입니다. 예레미야는 그토록 이야기했잖아요. 우리가 항복해야 된다. 이것이 하나님 뜻이다. 어, 우리 생각으로는 우리 이제 일본으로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일본이 우리를 통치하러 왔을 때 일본에게 통치하는 것을 저항하는 것이 민족 정신에는 맞아요. 그죠? 근데 하나님의 뜻이 지금 하나님의 뜻이 마치 일본군이 이 한반도를 쳐들어왔을 때 저항했던 사람들이 그 민족 정신에 맞는 것이었어. 그죠? 근데 이때는 보니까 이스라엘은 너희들이 죄 때문에 쳐들어왔으니까 우리 한국이 한국 백성들이 죄 때문에 일본 쳐들어왔다는 것을 또 일치시키는 마시기 바랍니다. 그는 별다른 이야기지만 이 이스라엘은 하나님 앞에 죄악 때문에 그들이 하나님이 징계 차원에서 쳐들어오게 하신 하나님의 군대니까 그 군대에 항복하고 그들이 포로로 잡혀가서 칠십 년의 시간을 보내는 것이 하나님 뜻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그들은 하나님의 뜻이 무엇이든 우리는 바벨론을 애굽의 손을 잡아서 물리치고 싶다는 거예요. 그것이 하나님 뜻과 반대되니까 하나님의 원수가 되고 하나님의 대적자가 되어서 이렇게 처참하게 심판당. 어제 모습 살펴봤잖아요. 왕 앞에서 두 아들이 죽어나가요. 그죠? 두 아들은 이제 아들들이 죽어나가요. 그죠? 그리고 고관들이 다 죽어나가고 한 나라의 왕이라는 사람이 두 눈이 뽑힌 채 사슬에 묶인 채 바벨론으로 끌려가서 죽는 날까지 감옥에 갇히는 신세가 되고, 그죠? 제가 어제 말씀드렸잖아요. 시드기야는 분명히 그 감옥 안에서 두 눈이 뽑힌 채로 후회했을 것이다. 그때 예레미야 말을 들을 걸. 여러분, 우리도 그러면 안 된다고 그랬어요. 그죠? 우리도 그때 순종할 걸, 그때 그 일을 하지 말 걸, 그때 그 일을 하라고 할 때 내가 그 일을 했어야 되는데 하는, 여러분 지금까지 오늘도 한번 살펴보십시오. 여러분 지난 인생 동안 아, 내가 그때 그거 했어야 되는데, 그때 그거 하지 말아야 되는데, 분명히 그런 지점들이 있을 거예요. 그럼 오늘 우리가 해야 될 것은 뭐죠? 그때 우리가 잘못한 거 오늘이라도 회개하는 것이죠. 할렐루야, 아멘. 그리고 주님이 지금이라도 그 일을 원한다면 지금이라도 해드리다든지, 지금이라도 그 일에서 내가 물러선다든지, 하나님 앞에 순종의 자리로 돌아오는 것, 이게 우리가 구십삼 일 동안 예레미야서를 듣는 이유예요. 할렐루야, 아멘. 아, 이렇게 하면 하나님이 진노하시는구나. 이렇게 하면 하나님이 심판하시는구나. 이렇게 하면 하나님이 그들을 살리시고 회복의 은혜를 주시는구나. 근데 여기도 보십시오. 처참하게 성전이 파괴되고 많은 사람들이 지금 잡혀가는 이야기를 다 기록하고 있잖아요. 이십육 절 사령관 느부사라단은 그들을 사로잡아 립나에 있는 바벨론 왕에게 나아가니, 바벨론 왕이 립나에서 다 쳐죽였다. 그래서 성경에서는 사로잡힌 사람들 다 쳐죽였다는데 학자들은 이렇게 분석합니다. 사로잡힌 사람 중에서 끝까지 바벨론에 대적하고 저항하려고 했던 사람들, 그 사람들은 다 죽였겠죠. 그러나 잡아놓고 보니까 평소 그들의 성향이 예레미야의 말을 듣고 예레미야의 말을 듣고 그들이 바벨론에게 항복하려는 마음을 갖고 있다든지 바벨론의 친바벨론 정책 쪽에 섰던 사람들은 살려둬야 되겠죠. 그죠? 자, 이십칠 절을 잘 보십시오. 바벨론 왕이 립나에서 그들을 다 쳐 죽였더라. 이와 같이 유다가 사로잡혀 본국에서 떠났더라. 이 말씀에는 포로로 잡혀간 사람들도 있고 죽임당한 사람도 있다는 거예요. 그죠?
여러분, 이 바벨론 왕을 감히 그 자리에 비유하지만 마지막 주님의 심판 때도 주님이 심판해서 지옥불에 던질 사람이 있고, 주님이 우리를 데리고 어디로, 이들은 지금 바벨론을 가지만 천국으로 입성할 사람하고 두 부류가 나누어지겠죠. 그죠? 우리가 이 땅에서 어떻게 살아냈는가? 하나님이 말씀하신 그 말씀대로 진정으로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며 우리가 이 땅에서 잘 살아냈는가? 양의 백성으로 살아냈는가? 주님의 신부로서 살아냈는가? 주님의 군사답게 주님의 제자답게 싸울 땐 싸우고 지킬 것은 지키며 살아왔는가? 그 결과에 따라서 이십칠 절에 죽임당할 사람과 그래도 살아서 바벨론 포로로 잡혀가서 다시 본국으로 돌아올 그날을 기다리는 사람으로 나눠지듯이, 그날도 주님과 같이 천국에 입성할 사람, 지옥으로 떨어질 사람, 그렇게 결론이 날 거예요. 그죠? 오늘 우리 삶이 그날 우리 그것을 결정하는 것이죠. 그죠? 그래서 날마다 이 삶이 진정으로 하나님 기뻐하신 것들로 채워지고 순종의 자리에 정렬하고, 이 땅에서 내가 살아있는 것은 하나님께서 맡기신 사역 일이 있기 때문에 살아있다. 그렇다면 오늘 나에게 원하는 일은 무엇인가? 그것을 해드리는 것이 우리가 해야 할 일이죠. 할렐루야, 아멘. 이십칠 절 말씀 잘 묵상해 보시죠. 왜 그들은 죽임 당해야 되는가? 왜 그들은 살아서 바벨론으로 포로지만 잡혀가서 다시 회복의 때를 기다리는 사람으로 살아남게 되었는가? 하나님이 미리 말씀하신 것을 받아들인 사람은 살아있고, 그것을 끝까지 하나님 말씀을 거부하고 자기 기준과 자기 계산으로 살던 사람들은 죽임당하고 말았다는 것이 오늘 이십칠 절의 결론이에요. 그죠? 이십팔 절 너부, 아, 느부갓네살이 사로잡아간 백성들 수를 기록하고 있어요. 그래서 제칠 년, 이때는 오백구십칠 년 바벨론이 멸망하기 전에, 그 전에 침공했을 때 유다인들 삼천이십삼 명이 잡혀갔대요. 그리고 오백팔십육 년 예루살렘이 함락될 때 거기서 잡혀간 사람이 팔백삼십이 명이래요. 그러니까 포로로 잡혀간 것이 일 차 포로, 이 차 포로, 삼 차 포로. 그들이 필요에 따라서 잡아간 사람들이 세 번에 걸쳐서 지금 오늘 기록되고 있거든요. 처음에 잡혀간 사람이 삼천이백 명, 삼천이십삼 명 정도. 그 다음에 두 번째 잡혀간 사람이 바벨론 예루살렘 함락될 때 팔백삼십이 명. 자, 삼십 절입니다. 느부갓네살, 즉 비씨 오백팔십일 년, 이때는 오백팔십육 년에 예루살렘이 함락됐으니 그로부터 오 년 후에라고 하죠. 그때 또 사로잡아간 유다 사람들이 칠백사십오 명, 총 사천육백 명이 포로로 잡혀갔더라.
그런데 이 포로로 잡혀간 사람들은 소망이 있죠. 제가 오늘 제목을 예루살렘 파괴와 포로 그리고 소망 제목을 이렇게 잡았어요. 예루살렘은 비록 파괴되었지만 함락되었지만 많은 사람이 죽임당했지만 그 중에서도 소망 가운데 살아갈 사람들, 하나님이 비전을 붙들고 기도하면서 기다려야 될 사람들이 분명히 있더라는 거예요. 이들이 어쩌면 포로로 잡혀간 사천육백 명이라는 것이죠. 이 사람들 중에 나중에 돌아오는 스룹바벨이 있고, 이 사람들 중에 돌아오는 제사장 예수아가 있고, 이 사람들 중에 돌아오는 에스라가 있고, 이 사람들 중에 돌아오는 느헤미야가 있고, 이 사람들 중에 그 나라에 잡혀가서 총리 자리까지 온 다니엘이 있고, 그죠? 그러니까 살아남은 사람들, 죽임당한 사람들, 이 살아남은 사람들은 그 나라에 가서 총리 자리까지, 여러분 하만이 죽이려고 할 때 모르드개도 총리 자리까지 올라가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함락이 끝이 아니라 하나님의 비전과 하나님의 소망과 하나님의 계획을 믿고 그 자리에서 기도하고 기다리는 사람들은 그 나라에서도 고위관리, 느헤미야 같은 사람도 되고 다니엘 같은 사람도 되고 모르드개 같은 사람도 되고 잡혀간 그 후손 중에 에스더 같은 사람은 왕비까지 되잖아요. 그죠? 그리고 돌아올 때도 스룹바벨이 쓰임받고 예수아가 쓰임받고 느헤미야가 쓰임받고 에스라가 쓰임받듯이 하나님 앞에 쓰임받는 귀한 일꾼들이 그 살아남은 사람들 중에 있게 되잖아요. 그죠? 오늘 여러분, 여러분들도 하나님이 주신 비전과 하나님 주신 계획을 믿고 내 계획은 내려놓고 하나님 계획을 붙들면은 하나님이 일하신 그 현장에서 영광 돌 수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비록 포로로 잡혀갔지만 소망 가운데 하나님의 비전을 바라볼 사람들이 있다는 것을 제가 제목에 표현해놨고, 마지막 여호야긴 왕 이야기에서도 우리가 소망을 발견할 수 있다는 거예요. 자, 삼십일 절. 유다왕 여호야긴이 사로잡혀간 지 삼십칠 년, 사로잡혀간 지 삼십칠 년 왕이 바뀌었어요. 느부갓네살 왕 아들 에월므로닥이 왕이 되면서 이 왕이 갑자기 여호야긴 왕을 풀어줘요. 그가 잡혀가서 그가 감옥에 있었는데, 우리 어제 말씀 보니까 시드기야는 죽는 날까지 감옥에 있었더라 이래서, 그죠? 근데 이 여호야긴은, 여호야긴 누구죠? 바로 시드기야 왕을 세우기 위해서 폐위시켰던, 잠시 한 삼 개월 동안 왕했던 그 왕이었거든요. 포로로 잡혀갔잖아요. 근데 포로로 잡혀간 그 폐위된 왕이지만 새 왕이 등장하면서 에월마라닥 왕이 그가 유다 여호야긴의 머리를 털어줬고 감옥에서 풀어줘서, 이것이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장차 풀어질 것을, 장차 그곳에서 돌아올 것을 예레미야서 마지막에 기록하면서 꿈을 꾸게 하는 이야기가 예레미야 마치는 지점에 나오는 이야기라는 거예요. 할렐루야, 아멘.
그러므로 끝난 것이 끝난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그 낭떠러지 가운데서도 다시 일어서게 하고, 하나님은 아무것도 없는 것 같은 그 깜깜한 가운데서도 태양을 뜨게 해서 새벽을 주듯이 지금 이 멸망당하고 파괴당하고 성전이 불타버리고 모든 것을 빼앗기는 그 상황에서 마지막에 예레미야를 통해서 뭘 기록하고 있는 거예요? 잡혀간 여호야긴, 왕자리에서 폐위당하고 그 자리에서 쫓겨난 그 왕이 다시 뭔가 회복되는 이야기를 기록하면서 하나님의 회복의 메시지, 소망의 메시지를 주고 있더라는 거예요. 할렐루야, 아멘. 오늘 우리가 붙들어야 될 메시지가 바로 이거거든요. 어떤 절망과 어떤 좌절의 현장에서도 하나님을 붙들고 하나님 주신 비전을 붙들고 소망 가운데 소망의 주 예수를 바라보아야 된다. 할렐루야, 아멘. 그의 머리를 들어줬고 감옥에서 풀어줬대. 그에게 친절히 말하고 그의 자리를 그와 함께 잡혀온 다른 왕들, 그 많은 왕들이 잡혀왔거든요. 바빌론이 정복하면서 그 왕들의 자리보다 높여주는 은혜가 하나님이 전적인 은혜 가운데 여호야긴에게 임했다는 것은 유다 백성들에게 이스라엘 백성들을 장차 이렇게 높여줄 것을 이 사건을 통해서 지금 보여주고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가 입었던 제수의 복을 갈아입히고 그의 평생 동안 항상 왕 앞에서 식사하게 하는 놀라운 대우죠. 그죠? 감옥 안에 갇혀있던 그가 어느 날 하나님께서 그를 회복시키니까 죄수옷을 벗겨줘. 마치 요셉이 감옥에서 나와서 총리가 되듯이 왕하고 같이 밥을 먹는 자리로 하나님이 높여주시더라. 할렐루야, 아멘. 그 수많은 왕들이 잡혀왔어요. 그 수많은 왕들이 잡혀와서 감옥에 있었지만 어느 왕들보다 더 높은 자리로 여호야긴을 높였다는 것은 이스라엘 향하신 하나님의 계획이고 비전이라는 것을 지금 우리에게 보여주는 것이죠. 그래서 그가 날마다 쓸 것을 바빌론 왕에서 받는 정량이 있었고 죽는 날까지 종신토록 그렇게 그가 받으면서 그에게 주는 이 회복이 장차 이스라엘 백성 유대인들을 향한 하나님의 회복에 대한 비전이고 계획임을 우리로 지금 말씀해 주고 있는 것이죠. 그렇죠? 하나님 심판하십니다. 하나님 징계도 하십니다. 그러나 하나님 반드시 하나님의 자녀들은 하나님이 원하시는 이치로 회복시키를 하나님의 계획이 있다는 것. 이것을 오늘 예레미야서를 마치면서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또 다른 메시지이기도 하죠. 여러분들도 끝까지 하나님 주신 비전을 붙들고 할렐루야 아멘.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 나를 통해서 영광 받으실 하나님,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그 비전과 꿈을 이 새벽에도 붙들고 기도하며 달려가는 그런 주의 자녀들이 되라고 오늘 에스라, 아, 예레미야서 마지막 부분에 우리에게 이 말씀을 주시는 줄 믿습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지난 구십삼 일 동안 새벽마다 예레미야서를 통하여 우리에게 교훈하시고 말씀하여 주셨습니다. 오늘 특별히 포로로 잡혀간 여호야긴 왕의 회복을 통하여 이렇게 하나님의 자녀들을 회복시키는 그 비전을 우리에게 보여주십니다. 우리도 하나님의 계획과 비전을 바라보고 어떤 현장에서도 좌절하는 거나 낙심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그 비전과 함께 마치 독수리처럼 날아올라서 하나님 원하시는 그 영역까지 날아갈 수 있는 그런 하나님의 사람들로 살게 하옵소서. 주님 붙들고 승리하게 하시고 주신 약속 붙들고 승리하게 하시고 기도하며 기대하며 달려가는 주의 자녀들 다 되게 하옵소서. 예수와 하마시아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영원하신 사랑과 성령 하나님 오늘도 우리 안에서 내주하시며 때마다 일마다 기름 부어주시고 지혜와 전략 주시며 성령 충만의 복으로 우리와 동행하여 주시는 그 은혜가 오늘도 새벽에 일어나 하나님을 예배하며 주님 주신 비전을 붙들고 달려가는 주의 자녀들 머리머리 위에, 이 땅에 깨어있는 모든 성도님들 위해 지금부터 영원토록 영원히 함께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주님 감사합니다. 지난 구십삼 일 동안 예레미야서를 통하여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또 말씀하셨습니다. 예레미야서를 다시 한 번 더 정독하며 우리에게 주시는 주의 음성 다시 듣는 시간 갖기를 원합니다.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성령께서 스승이 되어 주시고 성령께서 말씀하여 주시고 가르쳐 주심으로 또 하나님의 비밀과 계획과 그 하나님께서 제시하는 일들을 꿈꾸며 달려가는 주의 자녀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주 아버지 아버지요 아버지 아버지요 주 아버지요 주여 아버지 아버지요 주님.